자, 이거는 일부 지역에 하는 거라 영상 안 만들려 하다가 또 혹시 또 그 지역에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도 있을지 싶어서요. 한번 해봤, 만들어봤습니다. 호리 호타스인가? 저 이거 잘 몰라요. 아마 요, 그 비행, 이게 스틱이 있잖아요. 요거 만드는 어떤 회사인 것 같아요. 그 회사에서 만, 그 뭐냐, 이벤트를 하는데, 어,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예요. 어, 이십팔일까지고, 어, 뭐냐니까 여기 들어서 뭐 어떤 특정 코드를 넣어야 되나 봐. 여기 들어보면. 저는 보면은 지역이 맞지 않아 가지고 안 된다고 여기서는 나오거든요. 요, 이렇게 하는 건데, 죄송합니다. 이 프로모션은 기아의 지역에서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. 라고 나오는데, 이게 왜냐니까, 아, 미국, 캐나다, 아, 일, 영국, 그 다음에 유럽연합, 이유에서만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 이제 코드를 넣어 가지고요, 어, 일, 이, 삼, 사 뭐 이렇게 준답니다. 그러니까 그 지역에 혹시 계시는 분 계시다면 한번 신청해 보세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그러니까 요게 이 뭐냐, 그 힌트가 있어요. 코드가 뭔지 이렇게 예, 한글로 번역된 걸 보면 모르게 이상하잖아요. 영문으로 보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. N I G E L 요거 같아요. 요 다섯 단어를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뭐 그냥 클릭만 하면 되니까요. 가서 이게 가능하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뭐 혹시 뭐 브이피엔 써서 되면 하, 하면 될라나? <laughs> 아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이거 뭐 혹시라도, 어, 단 한 명이라도 뭐 요게 뭐 필요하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끝.